3대가 같이 사나 봐요. 3대라는 거는 할머니, 할아버지, 그 다음에 엄마, 아빠, 그리고 나, 이런 것처럼 세대가 3세대다라는 겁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그리고 자녀, 이렇게 사는 집. 이분들은 동대문역에서 대중교통으로 30분에서 40분 거리, 매매, 집을 사는 가격 혹은 전세, 아까 커다란 돈을 맡겨놓는다고 했죠. 그 가격이 7억 원대, 방 3개와 화장실 2개, 세대 분리, 각각의 세대, 할머니네, 그 다음에 우리 부모님네, 우리 자녀들 각각 분리가 가능한 구조. 그리고 유치원과 초등학교 다니는 자녀가 있나 봐요. 걸어서 도보로, 도보라는 건 걸어서예요. 걸어서 10분에서 15분 거리에 있는 집이면 좋겠다. 이분들은 요번은 숲을 좋아하나 봐요. 의뢰인이 원하는 집의 조건이 숲세권. 이건 요즘 신조어예요. 우리가 지하철역 근처에 살면은 역세권이라고 부르는데 요즘 신조어로 주변에 숲이 있다. 그럼 숲세권이라고도 부르고, 집 근처에 맥도날드가 있는 게 중요한 사람들은 맥도날드 세권이라고 해서 맥세권이라고도 부른다고 합니다. 재밌죠? 이렇게 중요시하는 게 근처에 있다. 그럼 땡세권 이렇게. 이 사람은 숲을 좋아해서 숲세권이 있는 집. 그리고 전세가 최대 1억 8천만 원. 그리고 층간소음이 걱정 없는 집. 조용한 집을 원하나 봐요. 그리고 70분 이내면 서울 경기권까지 갈 수 있는 집. 경기도까지 70분 정도 걸리려면은 충청도. 예비 부부가 원하는 조건. 남부터미널역까지 대중교통으로 1시간. 전세가 최대 4억 원대. 최대 5억 원 중반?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왜 가격이 두 개가 다르지? 어쨌든 그리고 방 2개 이상. 그리고 책 읽는 걸 좋아하나 봐요. 서재가 있는 걸 희망하고 개성 있는 구조. 그리고 채광. 채광이라는 거는 햇빛이 들어오는 거예요. 햇빛이 쨍쨍 집으로 잘 비추는 취미 공간이 있으면 좋겠고요. 주차 공간도 집에서 중요하죠. 차를 댈 수 있는 공간이 한 대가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지금까지 나 혼자 산다가 아니라 구해줘 홈즈에 나왔던 의뢰인들이 원하는 집의 조건을 몇 개만 뽑아봤는데 비슷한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고 사실 집집마다 원하는 게 다 다르죠. 목수는 목공 작업실, 그리고 숲을 좋아하는 분은 숲세권, 그리고 가족을 중시해서 3대가 함께 사는 집은 방이 3개가 있고 자녀가 다녀야 될 초등학교가 근처에 있고 이렇게 다 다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처음 하나씩 하나씩 알아볼게요. 교과서 72쪽에 땡땡 중시하면서 사진들이 좀 있어요. 하나씩 알아보자. 가족을 중시하는 사람들, 가족 중시하는 집은 가족들과 함께 보낼 공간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것도 구해줘 홈즈 사진인데 10인 가족, 가족이 10명이 함께 살 건가 봐요. 10명이 함께 있을 수 있는 커다란 사이즈. 또 요거는 요 제목을 봐야 돼요. 두 자매의 공동 양육집. 근처에요. 수유동이래요. 수유역 근처에 있나 봅니다. 그러니까 자매, 언니랑 여동생이 같이 살 건가 봐요. 언니네랑 여동생네가 함께 아이를 키울 집을 찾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전통을 중시하는 사람들. 전통은 우리 전통집이 한옥이잖아요. 그래서 강릉 오죽헌 사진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런 한옥들이 어디에 있냐면은 서울에는 북촌 한옥마을 그쪽에도 있고 저기 아래로 내려가면은 전주 한옥마을에도 전주로 놀러 가면은 전주에 하루 자고 놀 거면 이런 한옥 숙소들이 있어요. 그럼 이 한옥에서 하룻밤 자는 경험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생활하는 방식에는 커다랗게 좌식과 입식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좌식은 앉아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전통 생활 방식. 우리나라 어른들은 바닥에 앉아서 생활하는 걸 좋아하세요. TV 앞에 거실에 TV가 있고 소파가 있으면은 어른들은 소파에 안 앉아요. 소파 앞에 바닥에 앉아요. 그렇지 않나요? 바닥에 앉아서 소파에 등을 기대고 있죠. 선생님도 그럴 때가 있어요. TV 보면서 밥 먹고 싶을 때 라면을 하나 끓여요. 식탁에서 먹기는 싫어. TV를 보면서 먹고 싶어. 그러면은 TV 앞에 조그만 상을 펴놓고 소파가 있지만 소파에 등을 기대고 바닥에 주저앉아서 먹습니다. 이건 우리나라의 전통 생활 방식이고 입식이라는 거는 이제 서양에서의 생활 방식인데 최근 들어 들어온 거예요. 침대, 의자 이런 걸 사용하는 방식. 서양 사람들은 침대나 의자처럼 어딘가 높은 곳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신발을 안 벗고 집에 들어간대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현관 딱 열면은 신발을 벗어두고 그냥 방바닥은 그냥 맨발로 들어가는 공간이잖아요.
근데 서양은 그게 아니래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요즘 두 개가 섞였죠. 절충식, 좌식과 입식을 함께 사용. 우리나라 사람들도 식탁 의자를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침대에서 잠을 자기도 하죠. 방바닥에 요를 펴놓고 자기도 하고. 선생님도 둘 다 써요. 침대에서도 쓰고 바닥에서 자고 싶으면 요 깔고 자기도 하고 식탁에서 밥 먹을 때도 있고 그냥 소파 바닥, 소파 앞에 그냥 방바닥에 앉아서 있기도 하고 이런 게 절충식이다. 근데 여기서 농담을 하나 하자면 선생님은 와식 생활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 와는 누울 와자예요. 그러니까 항상 누워있다는 뜻이야. 누울 와. 이 좌는 이제 앉아있다라는 거고 입식은 서있다라는 건데 선생님은 항상 누워있어. 선생님 집에 가서 보면은 어딘가 누워있어. TV 앞에 소파에 누워있든지 안 보이면은 침대에 누워있든지 바닥에 누워있든지 어딘가에 누워있어요. 그래서 딴 길로 잠깐 새자면 선생님이 이제 명절에 할머니 댁에 다 같이 모였어요. 밥 먹고 다 같이 모여있는데 선생님이 슬쩍 일어났어. 슬쩍 일어나서 가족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일어나서 어딘가 방으로 향했죠. 근데 일어나가지고 한 발자국 떼니까 사촌 동생이 뭐라는지 알아? 언니 또 누우러 간다. 이러는 거 있지. 와, 나에 대해 그렇게 잘 파악하고 있다니. 내가 일어나서 어딘가로 사라지면 누울 자리를 알아보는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 선생님이 사촌 동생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모의 딸, 이모의 아들, 삼촌의 딸, 삼촌의 아들 막 이런 사람들이 내 뒤로 줄줄이 있어. 선생님이 첫째예요. 아, 근데 웃긴 게, 아, 지도 누울 거면서 선생님한테 언니 누우러 간다 라고 했던 걔도 내가 누우니까 지도 누웠어. 근데 우리 집은 사실 다 잘 누워. 모여있으면 내가 누워있잖아? 그러면 저 방에, 다른 방에 가보면은 이모 누워있고, 평소에도 지금 우리 집, 우리 엄마랑 할머니, 할아버지랑 같이 살고 있는데 가보면은 밥 먹고 할머니도 누워있어. 그리고 TV 보면서 우리 엄마 누워있고, 아, 당연히 나도 누워있고, 난 항상 누워있어. 우리 집 특성인가 봐. 행. 난 맨날 누워있어. 그래서 아무튼 언니 또 누우러 간다 했던 그 사촌 동생이 되게 애기가 아니야. 나랑 3살 차이나. 지금 선생님하고 똑같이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지.
어쨌든 딴 길로 샜지만 나는 누워있는 걸 좋아한다. 그리고 좌식과 입식이라는 게 있다. 사실 내가 선생님이 누워있는 걸 좋아한다가 수업의 포인트. 자, 휴식을 중시하는 사람들, 나 같은 사람들이죠. 선생님 같은 사람들. 집에 누워있는 게 좋은 사람들. 와, 이거 수업하려고 찾아보는데 세상에 이런 침대가 있는 거예요. 이게 침대인데 뒤에 기댈 수 있게 소파 같은 것도 있고, 여기 지금 전등도 있고, 핸드폰 거치대인가? 그리고 뭐 여기 컴퓨터 할 수 있게 책상 같은 것도 있고, 여기 책 놓을 수 있게 책꽂이도 있고, 완전 꿈의 침대. 이거 봐. 책상, 블루투스 스피커, 터치 스탠드, 헤드, 수납함. 아, 방석 수납 공간 이런 건 필요 없어. 나는 방석을 쓰지 않기 때문에. 앉아있지 않아. 난 무조건 누워있으니까. 수납 나는 필요 없어. 비밀번호 금고? 나는 금고에 넣을 만한 소중한 물건은 없어. 블루투스 스피커? 난 스피커도 그냥 뭐 중요하지 않아. 책상이 왜 필요해? 누워있을 건데. 이런 건 이제 음료수 넣기 좋겠다. 와, 나 같은 사람들은 이제 이런 게 주거 생활 양식이 되겠죠? 근데 찾아보니까 너무 비싸서 그냥 안 샀어. 못 산 게 아니라 안 산 거야. 근데 요건 좀 싸더라고요. 휴식을 중시하는 선생님의 눈에 들어온 제품이에요. 침대에서 이제 책상을 같이 쓸 수 있도록 여기 이동식인가 봐요. 침대용 책상. 아, 요건 좀 탐나다. 요거는 4만 원인가? 요거는 이제 밥값을 조금 아끼면은 살 수 있겠죠. 이거 살 수도 있어. 그럼 선생님 이제 집에서 누워서 집에서 수업 준비를 하고 있겠지. 자, 자연을 중시하는 사람들. 여기 딴소리를 하다 보니까 수업 시간이 점점 길어지네. 이거 한 차시만 올릴 거였는데 혹시 두 차시로 올라가면 쌤이 딴소리 하느라 두 차시로 늘어난 겁니다. 자연을 중시하는 사람들은 자연 친화적인 환경이 좋아요. 그래서 여길 보면은 요 집 앞에 텃밭이 있지. 집에서 밭을 가꿀 수 있도록 방울토마토도 키우고 상추도 키우고 할 수 있겠죠. 구해줘홈즈에 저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텃밭이 있는 집 아니면은 바깥에 숲이나 산이 보이는 집. Healing mountain view. Mountain이 산이라는 뜻입니다. 영어도 잘 가르치는 세영쌤. 마운틴은 산이에요. 또 자연을 중시하는 사람들, 텃밭.
그리고 이 집은 한옥인데 텃밭을 사용 가능하대요. 이 사람은 전통과 자연을 한 번에 중시하는 사람인가 봐요. 그리고 직업을 중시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요건 선생님이 TV에서 봤는데 1층은 카페로 쓰면서 2층에서는 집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집을 찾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집과 직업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집. 여기 카페처럼 생겼잖아요. 여기 들어가면 이제 카페예요. 들어가 봅시다. 저 집에 들어가면은 첫 공간이 이렇게 생겼어요. 저 안쪽으로 엄청 커다란 카페로 쓸만한 부엌이랑 그런 것들이 있고, 여기 시작하는 요 공간은 테이블을 이렇게 몇 개 갖다 두면은 카페로 쓸 수, 그리고 이런 집도 있었나 봐요. 이렇게 디저트용 쇼케이스랑 카페로 쓸 수 있는 부엌 공간 요렇게 생기기도 하고, 또 요거는 나 혼자 산다에서 가지고 온 건데 연예인 슈퍼주니어 헨리 씨의 집이래요. 이분은 여기 음악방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임을 중시하는 사람들, 사람들과 만나서 집에서 밥 먹고 하는 걸 중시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모임에 최적화된 장소가 필요하기도 하고요. 이건 정보 첨단 중시. 모든 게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집을 좋아하는 사람. 딱 적당한 집을 때마침 선생님이 TV에서 봤어요. 진짜 이 집은 공대생이 설계를 했는지 집에서 막 버튼 하나를 누르면 창문이 열리기도 하고 그런 집이었어요. 여기 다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리모컨들이 방 한켠에 붙어 있죠. 취미 여가 중시, 수영하는 사람인가 봐요. 집에 수영장이 있는 집 이런 걸 좋아하고, 개성 중시. 개성은 사람들마다 너무 다르니까 사진을 찾기가 애매했는데 실내 장식이나 가구 선택 이런 거에 자신의 취향이 들어가겠죠. 이건 특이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바나나 소파, 바나나 의자. 급하게 수업을 마무리를 했는데 오늘 이렇게 수업 내용을 쓱 봤는데 여러분이 집을 구한다면 어떤 집이 좋을까요? 앞으로 수업을 하면서 다양한 집의 종류들에 대해서 더 많이 보게 될 텐데 계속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오늘은 나는 자연이 좋은가? 나는 첨단 장비가 다 되어 있는 집이 좋은가? 난 집에 모임 공간이 있으면 좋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상상을 하면서 나의 주거 생활 양식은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다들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하게 지내다가 보도록 합시다.